일종의 직업병이라고 하죠. 영상 자체를 그냥 단순한 영상으로 보지 않으실 것 같기도 합니다.
네. 네.
뭐 이와 관련해서 뭐 아들의 마술 영상을 보고 뭔가 다른 코멘트를 해서 아들을 울릴 뻔한 그런 에피소드가 있으시다고.
음.
아, 그때 당시 초등학생이었죠. 초등학교 3,
오.
아,
4학년인데 아들을 마술을 굉장히 좋아했어요. 이렇게 뭐
예.
네.
트릭하고 남 속이 이렇게 하는 거를. 그래서 오, 대단하다 대단하다 이렇게 많이 봐줬는데 그거를 제가 일하고 있는데 그때 좀 바빴어요.
음.
막 사건 하느라고.
네.
근데 와이프가 카톡으로 보냈더라고, 영상을.
오, 아들이 한 마술이야?
마술이라고.
한번 보라고.
어.
예, 그러면서 이게 카드 마술인데 원래 이거 카드 한 장이 어디서 갑자기 튀어나오는데 어디서 튀어나오는지 모르겠다.
예.
근데 저도 그냥 봤을 때는 몰랐어요. 이게 어떻게 튀어나오는지.
네.
음.
그리고 말았으면 끝냈으면 되는데 집에 가서 아우 신기하다 하려고 했는데 바빠 죽겠는데 계속 또 오는 거예요. 봐달라고.
분석해야죠, 그러면.
그래서 <laughs> 내가 열받아가지고 알았어 해가지고 1시간 동안 분석해서 찾았어요.
네. <laughs> 네.
그 밑장빼기 한 거를. 화질 개선해서 밑장이 어디서 나오는지를.
와, 근데 아빠가 너무한 거 아니에요? 그걸 1시간이나
오.
아, 바빠 죽겠는데, 예.
분석해서 이게 너 어디서 나왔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아, 이게 바빠 죽겠는데 계속 그러니까 저도 좀 화가 났고.
예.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서요.
지금은 몇 살 됐습니까, 당시? 결혼을 엄청 일찍 하셨나 보네.
예, 제가 7에 했어요.
우와.
와.
예, 27에. 예.
근데 저는 좀 궁금한 게 있었는데 그러면 이제 그때 당시에는 아들이 뭐 초등학생이었지만 지금은 고등학생이고
음, 음.
네.
아이가 한창 성장하던 시기에 아빠의 직업은 이런 거야
음.
네.
라고 말했을 때 아이가 좀 이해를 했나요?
몰랐죠. 그게 뭐 하는 거냐고. 그러니까 제가 이거 할 때는 처음에 사람들이 뭐냐면은 재밌겠다 그랬어요.
네.
아.
숨그리 찾기 하냐고.
그 일이야? 뭐 이런 식으로.
예. 아니 뭐 비디오 판독하고 막 그 그냥 비디오 속에서 뭐 찾아내는 막 그런, 예, 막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고 법과 연결된 거라고 사람들 생각을 안 했어요.
쉬워 보이는 거죠, 그냥 사람들이 보기에는. 음. 음.
어.
예. 근데 지금 애가 이제 크면서 제가 한 일들을 TV에서 이제 마주치면서 얘기하는 게 뭐냐면은 사건 속에 제가 있거든요.
어.
그렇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영상 분석하는 사람이야, 비디오 판독하는 사람이야 라고 하다가 억울한 사람이 무죄를 받게 해주고 사건 속에서 살인범을 찾아내고 하는 걸 이제 애들이 보다 보니까 이제 많이 바뀌었어요.
어, 어. 음.
어.
뭐 우리나라 뭐 수사기관, 법원도 있고 검찰도 있고 국립과학수사연구소도 있고 이 공공기관들에서 통틀어서 우리 황민구 전문가를 다 부르잖아요.
네. 네.
어떤 메리트가 있길래 <laughs> 가진 기관에서 이렇게 찾아대시는지.
아, 이게 하나의 케이스를 말씀드리면은 제가 이 일을 시작했을 때 케이스인데 대학원에서 박사 공부를 하고 있는데 한 분이 찾아오셨어요. 한 의뢰인 한 분이 제가 이런 한 걸 한다는 걸 어떻게 알고서 찾아오셨는데 한 얘기가 공공기관에서 내가 한 얘기를 안 믿어줘요.
아.
국가기관을 못 믿겠어요.
예, 예, 예.
제3의 인물이 필요해요.
음.
라고 하는 얘기를 듣는 순간 아, 공공기관도 필요하겠지만 저 같은 사람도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중에서 가장 좀 그분들과 차이점이 있다면 제가 자랑할 수 있는 차이점 딱 하나가 있는데 공공기관은 의뢰 사건이 너무 많아요.
예.
많다 보니까 오래도 걸리고, 아니 국과수나 이런 데에 사건이 접수가 됐을 때 국과수 직원이 의뢰인한테 뭔가 물어보고 싶어도 물어볼 수가 없어요.
예.
그냥 감정 촉탁서, 감정 의뢰서에 A가 B인지 봐주세요. 이렇게만 문장이 돼 있단 말이에요.
음.
아.
근데 저는 사건이 생기면 그 의뢰인들한테 사건 기록을 다 받아요.
어.
그 현장도 가보고,
음.
어.
그러니까 뭐 작업하는 시간도 오래 걸리고요. 그러니까 집중도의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반대로 공공기관에서 못하는 것을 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한 불신은 또 없습니까?
그것 때문에 많이 싸웠죠.
그죠?
아.
네.
예.
지금 이 자리까지 온 것도 그걸 싸우면서 이 자리까지 온 것 같아요.
입증하신 거 아니에요? 그걸 다.
그렇죠. 예.
오.
많이 힘들었습니다.
어.
딱 표정은 너 뭐야?
음, 음.
법원에 갔을 때 A라고 하는 한 사건이 있었는데 억울한 사람이 감옥에 있었어요. 근데 그분의 아드님이 찾아오셔서 영상을 봤는데 이 영상 속에 있는 증거물을 봤더니 이 사람이 아니고 다른 사람이 이 범행을 저지른 거예요.
음.
어.
그래서 법원에 가가지고 얘기를 했죠. 화질 개선도 시키고 컬러 패턴도 증폭시키고 PPT도 다 만들어서 설명을 1시간 넘게 했어요.
음.
근데 돌아오는 답은 딱 하나 있어요. 질문하신 것처럼. 네가 뭐냐?
그거 어떻게 신뢰하느냐?
네가 뭔데? 널 어떻게 신뢰를 해?
음. 그거 증거자료를 어떻게 우리가 쓸 수 있느냐?
예. 네가 유리하게 편집했을 수도 있잖아. 조작했을 수도 있잖아.
어. 네.
라는 게 대부분의 시선이었어요.
음.
지금은 좀 달라졌을까요?
지금은 TV 많이 나오다 보니까 법원에 가면 인사하는 경우도 있어요. 같이 서로.
오.
그 법원에 자주 가니까 그래도 제가 이렇게 열심히 살아온 덕분에 이 자리까지
아, 그래요?
음, 음, 음.
왔던 것 같습니다.
네.